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법과 인권 TV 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사법개혁이 절실히 필요한 이유와 대응 방향, 대응 방안에 대해서 일부에서 어, 다루었는데 오늘은 이 부를 계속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망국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좌와 우의 기득권 싸움인데요. 여기에 중간 권력인 사법권력과 언론권력 등이 가세함으로써 좀처럼 그 실마리가 풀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실마리를 풀기 위해서는 사법권력에 대한 국민적인 통제가 매우 중요합니다. 국민이 법률에 대한 비전문가라는 이유로 사법권 행사, 재판권 행사의 모든 독점, 독점적인 판단권을 사법권력인 검판사들이 쥐고 있는데, 음, 이런 검판사들이 정치 권력과 정치 권력자들과 이를 독점적으로 나누고 공유하다 보니까 절대적인 부패와 독단적인 재판권 남용 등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지금 법률이라는 게 아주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일반 상식과 같이 아주 쉬운 것이며, 이 기본적인 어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의 기초상식만 가지면은 국민들 모두가 쉽게 이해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재판, 이런 재판, 여러 가지 재판에 참여하고 또 감시하고 또 판단을 같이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절대로 검판사들이, 판검사들이 독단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이제 판, 네, 검, 국민들이 재판에 참여하고 국민들이 먼저 이게 옳다 그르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도록 판사나 검사들은 국민들을 설득하는 보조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뭐 참여했던 국민들, 뭐, 뭐 배심원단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중심이 돼서 토의를 거치고, 검사나 판사는 그 자기, 자기 주장을 펴서 국민들을 설득시키고 이렇게 하는 과정. 그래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합의를 도출해내고, 이게 돈이 많이 들더라도 이렇게 자꾸 재판권이 국민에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꾸 국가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정의가 바로 서게 됩니다. 정의가 바로 서면 이거는 어떤 저기보다도, 어떤 개혁보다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법권력에 대한 국민적인 통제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어떤 정치 권력이라도 어떤 기득권 세력이라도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기네들의 충견, 충견처럼 아니면 또 자기네들과의 동업자 정신으로, 예? 언론 권력이라든가 음, 이 사법 권력, 검판사들과의 어떤 동업자 관계가 이게 무너지, 카르텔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재판권을 어, 갖는 순간 정치 권력, 부패한 정치 권력도 힘을 못 쓰는 거죠. 물론 이제 정, 예, 사법 권력이라는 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이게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닌데, 이게 이제 어느 시점에서 사법 권력만 제대로 통제가 된다면은 뭐 정치도 필요 없고 경제도 필요 없고 이런 세상이 오고 지도자도 필요 없고 국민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일, 이 부를 다, 어, 다루, 다룰 예정이 다루고 있고요. 기타 어, 대한민국 부패한 음, 상황에, 이 나라의 상황에 대한 여러 가지 또 이제 다양한 주제를 간간히 중간중간에 넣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하고자 하는 내용은 모든 부조리와 부패, 사회의 모든 것들의 해결은 정치 권력을 뭐 통제하거나 뭐 선거를 해서 뭐 투표를 줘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대의정치를 이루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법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 음, 이렇게 하는 그런 단순한 것은 더 이상 필요 없고, 국민, 저 그런 뜻에서 이제 이거를 계속 이, 이 일, 이 부를 지금 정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수많은 판검사들이 사법폭력의 맛에 취해 있다. 처음에는 정권의 분위기와 강자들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폭력을 행사하기 시작하지만 어느 순간 폭력의 맛에 길들여지면 만만한 놈 골라서 자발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게 된다. 사건 내용조차 읽어보지 않고 법정에 들어와서 횡설수설 떠들다가 재판까지 날로 먹으려는 판사, 검판사들이 폭력만이 권위를 지키는 방법이고 안식처가 되는 것이다. 아, 이런, 이런 내용인데요. 어, 많은 판검사들이 어떤 그 약자들에 대한 사법폭력, 사법권을 행사하여 어떤 재산이나 뭐 어떤 자유를 빼앗는 이런 사법권 폭력의 맛에 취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저기 초, 초임이 시절에는 판검사들이 뭐 어, 이런 양, 예, 좀 눈치를 보거나 이렇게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뭐 소위 말하는 짬밥, 짬밥이라든가 이런 사회적 예, 예, 어느 정도 좀 범, 지위가 좀 생겼다 이렇게 싶으면, 음, 초기에는 이제 정권, 정권이나 정치권의 분위기나 이런 좀 자기보다 강자들, 뭐 정치 세력이라든가 뭐 주변 뭐 지역의 호족 세력이라든가 뭐 이런 지역 유지들, 이런 사람들 눈치 보면서 이런 사람들을 적당히 시키면은 뭐 알아서 이렇게 하고, 이런 사람들 눈치 보다가 이제 그 사람들의 입맛에 맞아가지고 이제 폭력을 행사하기 시작하면, 하지만 어느 순간 자기가 이제 능력적인 지위가 좀 오르고 그러면은 뭐, 뭐 검사, 판사 욕하고 법원에 대해 뭐 좀 나쁘게 얘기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딱 하다가 이제 그 자기네들의 권력, 사법 권력의 그 강함을 이제 폭력의 맛에 길들여져서 이제 뭐 약, 약자라 싶고 좀 만만하다 싶은 사람들 골라서 이제 자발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사, 사건 그러다 보면 이제 일도 안 하고 재판 무슨 뭐 아무리 뭐 재판에 뭐 많은 서류, 소송 서류를 제출해도 뭐 읽어보지도 않고 뭐 몇 년씩 뭐 이렇게 뭐, 어, 또 뭐 재판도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재판, 재판에 와서도 횡설수설하고, 어? 무슨 원고 피고가 제출한 것들에 대해서 뭐 전혀 모르면서, 응? 날짜나 계속 이제 날짜나 잡고 이제 들, 그 안에서 이제 법정에서 뭐 들어보겠다고 하는데 뭐, 뭐 뭘 알고 읽어보고 와야지 뭐 들리죠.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서로만 원고 피고들만 뭐 법정에서 막 싸우고 뭐 이거 재판이, 그러니까 민사재판 같은 경우는 아주 개판인데 뭐 그렇습니다. 이게 날로 뭐 재판을 날로 먹으려는 검판사들이, 검판사들이 있고, 이들한테 이제 뭐 조금만 뭐라고 이제 하고 뭐 탄원서 넣고 그러면 바로 그냥 자기네들 권위에 도전했다는 식으로 해서 폭력을 행사하고 사법폭력을 행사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겁쟁이들이죠. 검판사들이. 겁쟁이들이 이런 짓을 많이 하죠. 자기네들이 이제 어느 정도 권력의, 권력의 이제 중간급이다 생각하면 약자들한테는 권력을 행사하고 강자들한테는 굽신거리고, 이게 바로 겁쟁이들의 특징이죠. 이번에 사, 이제 선거, 어, 대선 선거 소송이 있고 뭐 사일오 선거 소송이 있고 그런데, 사일오 선거 등이 부정선거라는데 뭐 <laughs> 내 손모가지 전부 건다 뭐 이런 내용인데, 시대가 바뀌어 정권 찬탈의 방법도 바뀌었을 뿐 총칼이 아닌 첨단 기기에 의해서. 그런데 이러한 에, 선거, 선거에 의한 쿠데타라는 것이 성공한 쿠데타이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으니 어찌하면 좋겠는가. 지금부터 모든 게 들러리가 되고 쇼가 된다. 뭐 이제 선거가 이제 개판이 된 마당에 뭐 누가 선거나 선거를 믿겠습니까? 바보들이나 선거를 믿고 이제 그러죠. 여론조사도 다 가짜고 한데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뭐 짜고 치는 쇼가 되고 국민들은 들러리가 되고 그런 것이죠. 동성애에 대해서 좀 이제 약간 주제가, 주제가 빗나갔는데, 동성애는 정신과 감정 조절의 문제지만 그렇다고 그들을 장애인으로서 차별해서는 안 된다. 굳이 고치지 않고 살겠다며 그 장애를 그대로 인정해주는 게 맞다. 다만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타인을 불법케 하는 자유까지 누리는 것은 옳지 않다. 그렇습니다.
동성애는, 아, 동성애는 저는 이제 어떤 장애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때 장애라는 것도 본인들이 고치기 싫다가 그대로 살겠다 그러면 그걸 고치지 않고 그냥 인-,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게 맞습니다. 굳이 뭐 사회적 편견이라든가 뭐 차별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대로 하고 그렇게 살게 인정해주고, 인간, 같은 인간이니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장애를 갖고 있고 그런 동성애라는 걸 무슨 일반인과 똑같이 대우를 해달라 이런 거에 있어서는 좀 그렇습니다. 일반인들도 또 불편하지 않을 자유가 있기 때문에 좀 다수가 정상이고 좀 소수가 좀 저기 하면은 소수가 다수를 좀, 좀 편, 불편케 하지 않는 그런 게 좀 예, 사회의 그 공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입법과 행정을 장악한 다수당의 횡포를 견제키기 위해서 사법부를 두고 삼권분립제를 제정한 것인데 오히려 한통속이 되어 사법권력을 즐기고 있으니 참으로 마땅히 국민이 직접 재판에 참여하고 법원을 운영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렇습니다. 입법과 행정을 장악한 다수당의 횡포가 있는데 이, 이들이 이제 법도 맘, 자기들 다수당의 입맛대로 만들고 뭐 행정도 자기네들 맘대로 운영하고 이러다 보면 국민들의 권익이 많이 침해가 되고 그렇겠죠. 그러다 보면 이런 거를 이런 저기 국회와 행정을 장악한 다수당을 견제할 부, 부가 필요한데 사법부가 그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사법부마저 그들과 한통속이 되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사법부만은 어, 사법부가 아닌 국민이 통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뭐, 뭐 법률 전문가인 검판사들이 사법부에 존재하는 거는 반대하진 않지만 그들이 그들에게 독단적인 재판권이라든가 독단적인 권, 권한을 주는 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심판이 아무리 유능한 심판도 오심을 할 수가 있고, 그런데 심판한테 모든 권한을 준다는 거는 이 관중들이, 관중들도 다 보고 있는데 관중들에게도 기회를 주고 관중들에게도 어떤 채점을 한다든가 관중들로 하여금 심판을 심판을 채점하고 해야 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죠. 심판은, 심판이 경기에 대한, 어, 뭐 전권이, 뭐 판단에 대한 전권이 있다면 국민은 그 경기를 하는, 경기를 심판한 심판에 대한 판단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통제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지금이 자기네들 판단, 자기네들 판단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도 없이 그냥 독, 하니까 뭐 독단이 생기는 거죠.
그 뭐 선고로서 심판하자? 이것도 좀 애매하고, 선고로서 검판사 뽑을 수는 없지만 적어도 판사의 그 행위, 판사의 재판 행위에 대해서, 판사의 판결에 대해서는 사후 통제 방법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국민에 의해서. 아니면 재판 중에 국민이 같이 참, 참여해서 같이 협의해서 이렇게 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사법 권력이 어, 어, 어떤 한통속으로 그 정치 권력과 한통속이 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복싱 심판이 일반인보다 유효타를 더 정확히 판단할 수 있을지라도 다수의 관중들의 눈과 판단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심판의 단독 판정에만 의지하는 경기는 논란과 의혹으로 가득 차고 결국 관중들이 떠나거나 프로레슬링 쇼처럼 전락하게 된다. 법원 판사들의 독단을 막으려면 국민이 참여하는 상시 감시단체가 필수다. 이런 내용이죠. 복싱 같은 경우도 이제 유효타 같은 건, 정확도 같은 거는 이제 판, 심판들이 더 많이 경험 있는 심판들이 더 낫겠지만, 그래도 다수의 관중들이 눈과 판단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심판의 단독 판정에만 의지하는 경기가, 이게 경기는 결국은 논란과 의혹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고, 결국 관중들도 떠나거나 이렇게 떠나게 되면 이거 프로레슬링 쇼, 쇼처럼 서로 짜는, 짜고 하는 고스톱처럼 되는데, 그렇다면 이 검, 법원 판사들의 독단과 독선을 막으려면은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배심원들이 직접 참여해서 해서 뭔가 어, 어, 재판에 영향을, 영향력을 좀 행사하고, 아니면 재판 이후에 어떤 판, 그 판사의 그 재판, 재판이 제대로 됐나 모니터링, 모니터링하고 또 평가도 하고, 이런 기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상대가 한 건너 연줄 있고 주변에서 말 좀 거둔다 싶으면 건들지 않지만 밟아도 되겠다 싶은 놈은 철저히 짓밟는 야비한 검판사들이 비일비재한데, 그들이 흔한 수법 중 하나가 쌍방 몰아가기다. 피해자가 일방적으로 당하다 당했을 뿐인데 서로 싸운 것으로 모아서 물타기를 하는 것. 강자는 봐주고 약자에겐 적당히 법대로 재판하는 듯 보여 명분도 챙기겠다는 아주 교활한 방법이다. 이게 바로 사법권력자들의 생존 방식이다. 야비한 검판사들 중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대 이제 어떤 피의자라든가 어떤 일반인들이 이렇게 좀 약자고 한 건너 또 상대가 또 강한 사람들이 있고 한 건너 연출 좀 있고 주변에서 좀, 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존재하면 이런 사람들은 건들지 않고, 좀 영향력이 없거나 약, 약한 사람들, 밟아도 되겠다 싶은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철저히 밟습니다. 예. 그런 검판사들이, 야비한 검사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은데, 이제 그들이 어떤 식으로 야비하게 구냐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쌍방 싸움이 싸움이 벌어졌다 이런데, 이러면은 강자가 약자를 일방적으로 팬, 팬 이렇게 두들겨 팼는데 강자를 상-, 강자를 어떻게 뭐, 어, 처벌하기는 좀 눈치가 보이니까 일단은 쌍방 싸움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몰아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약자는 방어만 했을 뿐인데 둘이 싸웠으니까 너네들끼리 적당히 합의 봐라 이런 식으로 하고, 강자한테는 많이 봐주고 약자는 이제 법, 이게 싸움이니까 나는 법대로 하는 거야. 이건 너희들 싸웠잖아. 법대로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처벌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약자는 이제 무조건 이 굴복을 하게 되고 이런 상황이 오는 거죠. 쌍방으로 몰아가서 물타기를 하는 거. 이렇게 되, 이렇게 되는 게 상, 사법 권력자들의 생존 방식의 하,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땅 사법 권력 조직은 백해무익하다. 유능한 의사가 수술해야 실패 확률이 적어지는 것과는 달리 의사들은 그렇습니다. 유능하, 유능해야지 또 실패 수술이 잘하는데 검판사들은 유능해, 유능해 봤자입니다. 뭐, 뭐 좀 더 뭐, 어, 좀 뭐, 어, 어떤 판결을 많이 했다 뭐 이런 건데, 에, 이 사람들은 이제 성실한 사람들이 거의 없고 하다 보니까 유능함이 이렇게 때로는 사람들을 많이 잡습니다. 검사들, 판사들이. 근데 이제 국민들 같은 경우도 이제 배심원단을 많이 구성해 갖고 재판에 참여케 한다 그러면, 예, 국민들도 이제 매수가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정치 권력이나 기득권 세력이나 부자들에 의해서 매수되는가, 그런 매수될 수 있는 것들을 차단할 수 있게끔 배심, 배심원단을 잘 구성하면은 오히려 이들이 재판에서 더 열심히 하고, 또 판사들은 또 정치 권력의 눈치를 없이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국민들한테 뭐 설득을 하고 하니까 국민들한테 이제 여러 사람한테 이제 자기 짐을 덜 수 있으니까 또 나름대로 좋고. 그래서 재판이라는 거는 원래가 이제 국민이 해도 됩니다. 그래서 진실이 바뀌지 않습니다. 증거, 증거 같은 게 이제 뭐 증거를 국민들이 판단하고 그걸 들어보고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판단하면 되는 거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 그렇습니다. 음, 백신 접종이 개인의 선택이라면 마땅히 마스크 강제 조치 해제 시점이 정해져야 한다. 국가 주요 시설 종사자들이 모두 맞았다면 더 이상 뭐가 문제인가? 안 맞겠다는 사람들까지 국가가 보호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 약간 이제 사법, 사법개혁과는 주제가 좀 떨어지지만 이것도 하나 이 땅의 문제니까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가는 문제, 백신, 음, 백신이란 거, 이거 방역독재죠. 방역독재가 이게 얼마나 지금 나라를 좀 어렵게 하고 있습니까? 이 개인들한테 뭐 이렇게 무조건 맞으라 하다 보면은 죽을 수도 있는데, 건강을 사람들이 다 체질에 따라 죽을 수도 있는데 다 맞으라고 강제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국가시설, 주요시설 종사자들이 모두 맞고 이러면은 방역 강제 조치 이런 건 해제하고 마스크 강제도 해제하고 그래야 됩니다. 굳이 안 맞겠다는 사람들까지 다 맞을 때까지 다 쓰고 있으라고 하면 결국은 다 맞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자기가 두려워서 못 맞겠다는 사람들한테는 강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은 계속 강제할 수 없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뭐 맞을, 맞을 사람이 안 나타나면 이제 다 방역 조치 해제해야 됩니다. 이걸 더 이상 계속 끌고 가는 이유는 국가가 이걸 이용해서 방역도, 방역 지침을 이용해서 국민을 계속 통제하겠다는 것 얘기밖에 안 되는 거죠. 사람마다 백신이 독이 될지 약이 될지 맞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부작용이 적다는 이유로 맞게 한다는 것은 결국 사람들을 실험하겠다, 국민을 상대로 실험을 하겠다는 것 아닌가 이런 얘기죠. 백신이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맞으면 또 독이 되고, 백신이란 게 치료제가 아니라 어떤 면역 체제를, 면역을 좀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런 과정에서 독이 되면 몸에 뭐 진짜 뭐 뭐가 들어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몸도 스트레스 받고 이게 생명에도 좀씩 단축이 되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안 맞고 싶은 사람들은 안 맞는 게 좋습니다. 결국 이거 국민들을 실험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장사꾼이든 검판사든 고객에게 바가지 씌우지 않는 게 중요하다. 윤석열 같은 검판사를 몇몇 있다, 몇몇이 있다 하에나 무리가 아닌 것은 아니지 않는가. 바가지 안 씌우는 게 그들의 책무인데 어찌 영웅이 되고 사자무리가 된다는 말인가. 그렇습니다. 장사꾼이든 검판사든 누구든 간에 바, 자기 고객이나 국민들에게 바가지 씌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윤석열 총, 전 총장같이 이런 사람들, 뭐 좀 청렴하다 하는 검판사들이 몇 명 있긴 한데, 이들이, 이들이 뭐 있다 그래서 그 조직이 뭐 하이에나 조직이 아닌 것은 아니, 아니지 않는가. 원래가 검찰이라든가 법원 판사들은 바가지 안 씌우는 게 그들이 책무이고 의무인데, 그거 안 했다 그래서 뭐 윤석열, 윤석열 총장이 그런 거 뭐 바가지 안 씌우고 뭐 청렴하게 했다 그래서 뭐 영웅이 되고 뭐 사자무리가 되고 뭐 그러는 건 아니라, 아니지 않느냐. 결국은 그 판검사들이 있는 조직, 사법권력 조직은 몇몇이 깨끗하고 뭐 몇몇이 잘한다 그래서 봐주고 그럴 게 아니라 전체를 물갈이하거나 어떤 권력을 완전히 빼, 빼서 국민한테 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나라가 바뀌고 개혁이 되는 겁니다.
단순히 보면 빵 하나 훔친 건데 복잡하게 머리 굴려 상습 태도 불손, 뭐 참 반성 부족 그렇게 쉽지 등등 감정을 실어 십 년형 때리는 검판사들이 요즘에도 비일비재하다. 민사재판은 더 악랄한데 재판 불간섭, 불기소 독점 특권의 정치 권력, 언론 권력도 침묵해주고 있다. 그 지금도 보면은 뭐 아주 약한 빵 하나밖에 안, 안 훔친 이런 뭐 예를 들어서 비, 비유적으로 본다는 뭐 이러지 아주 약한 범죄를 저질렀는데 이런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뭐, 뭐 끈도 없고 힘도 없는 이런 약자다 보니까 검판사들이 이제 뭐 옳다구나 싶어가지고 좀 머리 복잡하게 굴려서 뭐 상습이니 태도가 반, 재판 태도가 불손하니 반성이 부족하니 뭐 괘씸하니 하면서 감정을 때려서 감정을 한껏 실어서 뭐 한 몇 년씩 몇 년형 뭐 한 벌금형 나올 거도 뭐 징역형 때리고 뭐 일 년형 나올 거도 뭐 한 오 년형 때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검판사들이 요즘에도 많습니다. 그냥 폭력, 사법폭력의 맛에 길들여진 거죠. 민사재판 같은 경우는 더욱 악랄한 경우가 많습니다. 막 증거까지 조작하는 판검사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증거는 증거 같지도 않은 증거를 채택해주고 상대방 뭐 강자가 저쪽 증거는 좀 뭐 증거도 아닌 거를 증거로 채택해주고 이쪽 사람은 이쪽에 약자가 제출한 증거는 증거인데 또 증거로 채택 안 해주고 그러면 아무리 백날 뭐 증거 많이 갖다 놔도 소용없습니다. 그냥, 그냥 지는 겁니다. 판사들 마음이니까 재판이 이게, 이게 나라 꼴이 이게 판사들 마음으로 재, 재판받는다는 게 말이 되는지 일 심이 그렇게 되면 이 심도 삼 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판사들끼리 자기네들끼리 뭐 다 특권이고 다 누리니까 재판 불간섭이라든가 불기소 독점 특권에 우리나라 정치 권력인, 권력자들이나 정치인들이나 언론이나 다 침묵해집니다. 동시 왜냐면 같은 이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다들 뭐 동생 아우 하면서 뭐 밖에서는 뭐 판검사들 다 뭐 어느 정도 사회 엘리트고 그러니까 정치 권력이나 언론들이 얘네들 뭐, 뭐, 뭐 비판하겠습니까? 그냥 약자들이 아무리 해도 뭐 그냥 가끔씩 있는 이제 뭐 언론에서 뭐 선동 기사가 필요할 때 뭐, 뭐 그럴 때나 가끔씩 뭐 한 번씩 터트려주고 그러는데 그것도 다 가짜고 다 보면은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거의 없습니다. 이게. 좌우 어느 쪽이 정권을 잡든 관심, 관심이 없다. 주권을 위임받으면 똑같은 놈들이 될 테니까. 나의 관심은 오직 사법권력 조직의 악마성을 밝히는 것이다. 가짜 재판과 가짜 정의를 파는 저들 때문에 국민은 법정에서 마지막 생존을 위한 기본 주권까지 빼앗긴다. 지금도 좌우 정치, 정치 권력이 어느 쪽이 정, 정권을 잡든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상관없는데 이들, 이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삼십 년, 사십 년 지, 지켜봤는데 원래가 태생적으로 얘네들은 정치 낭인들이고 정치 사기꾼들입니다. 그냥 좌가 좀 더 좋다, 우가 좀 더 좋다, 좌가 좀 더 나쁘다, 우가 더 나쁘다 이래지 결국 정권 잡으면 또 자기들끼리 하고 약자들은 돌아보지 않습니다. 돌아볼 이유가 없죠. 지들끼리 뭐 하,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나의 관심은 오직 사법권력 조직의 악마성을 밝히는 것에 있다. 가짜 재판과 가짜 정의를 파는 저들 때문에 국민은 법정에서 마지막 누려야 되는 생존, 생존을 위한 기본 주권까지 빼앗긴다. 이 생존을 위한 기본 주권이 바로 재판 청구권입니다. 국민은 재판을 받을 권리, 재판을 청구할 권리가 있는데 그 재판 청구할 권리라는 거는 올바른 재판을 받을 권리입니다. 그런데 올바른 재판을 받을 권리를 행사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양한 방법에 의해서 재판 청구권, 재판권, 국민이 가진 권리인데 이걸 이게 완전히 법정에서 뺏기고 있습니다. 난리가 났죠. 국가 권력 또는 국가 권력을 잡은 자들은 국민 전체 또는 개인을 이길 수 없다. 작은 개인이라도 국가를 포, 국가를 포기하게 되면 사회 곳곳이 병들기 시작하고 무기력이 점점되는 바 베르발, 베르벨 처방으로 달래거나 다그쳐봤자 개인이 선택한 공멸의 길을 막지는 못하리라. 이런 말이 있는데, 국가나 국가 권력을 잡은 자들은 국민이나 국민 전체나 개인이나 다 꺾을 수는 없습니다. 작은 개인이라도 국가를 포기할 수 있고, 그렇게 포기하기 시작하면 사회 곳곳이 병들기 시작하고, 그러한 포기나 무기력이 전염되고 전염되면 국가가 나중에 그 정치 권력들이, 여야 정치 권력들이 나중에 별의별 처방을 내리거나 다그쳐봤자 힘을 못 씁니다. 개인들이 선택한 공멸의 길을 막지는 못합니다. 그러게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왜? 외세의 침입이나 외세가 먹는 거죠. 그건 벌써 수십, 수, 수십 년 전에 뭐 일제시대 때도 그랬고, 뭐 사와 조선, 조선의 그 양반 기득권 세력들이 얼마나 서로 싸우면서 그렇게 나라를 망쳤습니까? 나라가 그 모양이니까 다른 나라가 침, 침략을 하고 그러는 거죠. 개판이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뭐가 그 일제 놈들이 와서 일본 놈들이 뭐 나라를 빼앗았느니 뭐 하느니, 당시에 뭐 서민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약자들 입장에서 보면 일본이 와갖고 뭐 초등교육도 해주고 뭐 좀 문화 혜택도 누리주고, 뭐 거기서 예전에 살았던 사람들 뭐 팔십, 구십 살 노인네들 얘기 들으면 일제시대 때가 더 편했다고 얘기하는데 그 말이 거짓말 아닌 것 같습니다. 양반 놈들은 다 착취하고 뭐 그랬는데, 일본은 일본 사람들이 와갖고 뭐 철도 놔줘, 뭐 놔줘, 그냥 국가 기관시설 해주고 저수지 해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제 정치 권력들은 지금도 자기네들이 지배, 이 나라를 통치하고 지배하기 위해서는 일본 놈들을 악마로 만드는 거죠. 일본 놈들은 때려 죽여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약자들은 이런 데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뭐 공산주의가 뭐 공산주의가 뭐 어, 좋다느니 나쁘다느니 저는 그 중립적인데, 하여튼간 기득권 이 부패 세력을, 부패 세력들한테는 이 국민들 약자들이 뭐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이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